박명수 씨에게 과연 유재석은 어떤 존재입니까?
예. 참 고마운 게 저의 개그를 너무 잘 이해해주고 잘 받아주기 때문에 너무 고마워요. 그러니까 이제 재석 씨가 원한다면 수혈도 할 수 있습니다. 재석 씨가 O형일 거예요. 이제 A형이고.
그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아, 아, 피를 역류시키려고. 어, 머리가 좋아. 예? 예.
할 수 있다!
예. 그러면 우리가 이기자!
어! 전투다! 일인자와 이인자의 싸움이다! 일인자와 이인자의 싸움! 여기서 대세가 갈린다! 진짜다, 진짜! 진짜다, 이거! 형, 말려, 진짜! 형, 왜 그래? 형, 말려! 형, 그냥 죽었잖아!
장민 씨! 아니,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에요?
여보, 정신 차려요. 지금 어, 백장민과 불려씨가 당신 지금 금잔디한테 어, 닮아서 정신이 지금 정신이 지금 나간 거라고요.
그 입 닥치지 못해! 야! 죽여버려 진짜!
나 머리 빠진
야! 내가 장민 씨를 사랑하던 잔디밭을 사랑하던 네가 무슨 상관이야? 장민 씨, 괜찮아요? 아니 이거 장민 씨.
아, 이게 뭐야? 죽여버려!
나 기억을 안 했어.
여기 뭐야 방금? 야! 죽여버려!
첫 번째, 매난국죽 신을 쓰는 네! 하이!
언사! 매!
매점매석을 하는 연예계 파렴치한 유재석.
그게 여기 쓴 거랑
아, 여기 내용이
있어, 여기
내용이 다르지 않소.
난!
난 그 탐관오리 같은 그 자식을 그만두지 않겠다.
없어!
그 국민의 적인 탐관오리, 연예계 탐관오리 유재석.
죽! 죽!
죽이겠다.
아인사!
아니, 맞잖아요, 맞잖아요.
여기가 이게 내용하고 전혀 다른 거를.
즉흥이요.
즉흥도 된단 말이요.
원래 예정된 촬영이 두 개가 있었는데 날씨 때문에 좀 취소가 됐고요.
오.
아니 왜 지금 하면 되잖아요, 추격전. 비 올 때 하면 괜찮은데.
그게 아니고 지금 허가를 못 받잖아. 길거리나 이런 아, 넌 안 뛰고 서 있어.
내가 지금 못 뛰잖아 그리고.
가만히 있어. 가만히.
추격전을 어떻게 안 뛰고 서 있어?
아, 얼음 때문에 죽어!
얼음
바로 죽으면 되잖아.
좀 있어, 형.
얘기를 끝까지 들어봐. 왜 자꾸 서둘러 이렇게.
형이 서두르는 거야. 준하 형이 지금 천천히 하자고 하는 거고.
친구란 뭐예요?
내 가게 매출 올려주는 거?
제가 죽었을 때 무덤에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죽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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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묻어줄 거 아니야!
무덤에서 진심으로 진심으로
아주 깊게 묻어줄게. 죽어! 네가 죽으면 묻어달라며.
죽으면 무덤 앞에서 진심으로 울어줄 수 있는 친구가.
묻어줘야지. 나 죽으면 아니 죽어.
요즘
싸웁니다.
조각같이 잘생기셨습니다.
조각상?
다비드상.
아비주상.
나중에 좀 저 놀리는 겁니까? 좀 제가 예, 조금 놀리는 겁니다.
아니, 다비주상 팔도 없는데 뭐?
십이 년 중상.
중상, 중상이라뇨.
밤길 조심해. 밤길.
박 사장, 진짜 아, 아니세요.
어? 치면 나야. 왔다 갔다. 신년인데.
그럼 오늘 하나만 선택해봐요. 뭐 하나를 없애고 싶어요?
불안감.
불안.
예, 예, 예.
그렇지, 불안. 풍선을 골라봐 주실래요?
음, 네. 불어요?
네. 날 보고 부르지 마세요. <laughs> 무서워요.
아니, 선생님 더 무서우면 어떡해.
날 보고 부르지 말라니까요. 아니, 불어서 터뜨리는 게 아니고요, 선생님.
다 같이 죽어, 여기서?
<laughs> 아니, 선생님, 그게 아니고.
끝내! 그냥.
잠깐만, 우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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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잖아요.
얘 그게 터져야 재밌어요.
아니, 어, 아니, 묶어주세요.
자, 어떻게 하면 돼요, 이제? 아, 묶어요? 자.
어, 이거 왜 그래요, 정말.
자.
<laughs> 정말 무서워요.
자, 어떻게 하면 돼요?
<laughs> 진짜.
<laughs> 어떻게 하면 돼?
어?
어?
와, 말도 안 돼. 아니, 어떻게 일하는 육이야.
와, 대박이다. 육 점이, 육 점이.
아니, 근데 왜 육 나와야 될 때 일이 나와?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벌칙?
그러면
그게 더 무서워.
아, 나 그건 진짜
차라리 나 그거 탈게.
그거는 물에서 막 떼글떼글떼글 구른다니까.
아, 차라리 그거 한다고 내가.
그걸 막 죽어! <laughs> 죽는 것처럼 보였어?
자,
이 팀만큼은 정말 이길 자신 있다.
아,
이걸 어떻게 하라고 이런 문제네. 거머리 팀을 한, 한 분이 더 눌렀어요, 지금.
한 팀이.
맞아요.
한 팀이 더 눌렀어요.
한 팀이 더 눌렀습니다.
유재석 씨가 왜 누르셨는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자신 있게 꾹 누르시더라고요, 거머리를.
너는 내 가족들 죽여버릴 거야. 니네 둘은 죽여버릴 거야.
저희는 이 팀만 이기면 돼요.
우리 거머리를 이길 겁니다.
거머리만 이기 잡으러 오는 거예요.
우리 거머리 이길 거예요.
사실 너무, 사실 너무.
명성이 쳤는데 오늘.
야, 부엉아, 씨.
돌이 날라가!
야, 저거 날라가, 호이. 형! 아, 나 진짜. 예.
돌았을 때 이미 화가 좀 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 큐!
야! 시원했지? 뭐, 샤죠? 우와, 망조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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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조등!
뭐 왜 불 켜져? 어머.
누가 상시를 켰나?
우와, 망조등! 망조등!
상실을 켰구나. 눌러가지고. 어휴.
아, 재석이 눌러가지고.
어머, 어머. 아, 나 이게 지금, 아, 나 이렇게 웃다가 나 몰랐는데 벽에 있더라고, 저게.
웃다가 여기 눌러가지고. 죄송합니다, 감독님. 죄송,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기 이게 있는지 모르고 죄송합니다.
너 죽을래, 진짜.
죄송합니다. 아, 나 진짜 일부러 가지고 웃다가 여기.
뭐 찍어?
뭐? 죄송합니다.
어.
자, 스탠바이!
어, 나도 깜짝 놀랐네. 어. 형, 뭐 이렇게 해봐요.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선배 외쳐봐요, 좀. 죽어! 어, 명수 형 나온다, 이제 드디어. 야, 여기가 이제 대박이네.
드디어 나오네요.
어, 명수 형 어떻게 이렇게 됐어?
나, 나 저렇게 있냐?
형, 뭐야, 의자에.
야, 저렇게라도 있으니까 다행이다. 칠십칠 세.
형, 머리 따셨네요.
어, 멋있다. 어휴, 뭐, 야, 이게 뭐야, 이게. 어휴, 뭐, 야, 이게 뭐야, 이게.
어, 너무
야, 이게.
야, 야.
무서워. 어, 무서워.
야, 이게 뭐야?
야, 난, 야, 나는 귀엽네. 나는 양반이네.
야, 이게 뭐, 너가.
야, 너 고맙다. 나는 진짜 잘 그려줬네.
어.
아,
야, 광희야.
어, 무서워.
우리 셋은, 야, 이거 꿈에 나올 것 같다.
어, 차라리 그대로 가는 게 나아.
야, 이건, 야, 너 명수 형 차라리 이럴 거면은 고이 하늘로 모시는 게 낫지.
닮았다.
야, 이거를 지금 형을 이렇게 만들어 놓냐?
이게 더 고통스러우니까.
어?
예.
야, 이거 아무리 웹툰이지만 정말 어차피 이렇게 부질없는 것을 명수 형은 디제이로 벼락부자가 됐죠. 어, 벼락부자가 됐네.
이찌리안.
아, 이게 이제 중국 가가지고 벼락을 맞았구나.
네, 이게 제가 다 그린 겁니다. 예.
벼락을 맞았구나.
벼락구덩이 있다가 벼락 맞아.
아, 근데 형 진짜 괜찮다.
어, 근데 저, 야, 퍼포먼스 멋있다, 저거.
예, 괜찮아.
어, 어, 퍼포먼스 멋있다.
이거 괜찮다. 형 근데 형 꿈이잖아, 무대에서 죽는 게.
아니, 중요.
형 늘 그랬잖아.
아, 여기서 죽였어.
무대 위에서 잠드는 게, 무대 위에서 쪽잠이라도 잠드는 게, 죽는 게 아니고 무대 위에서 너무 피곤해 잠드는 게.
아, 잠드는 게, 아, 형 미안. 아, 이거. 아, 잠드는 게. 아, 알았어, 알았어.
저희는 골탕 먹이려고 한 그 웹툰이 아니에요.
네가 지금 명수 형을 보고 골탕이 아니라고?
이수민 형수님도 보냈는데.
야.
어?
아니, 야, 저승
아,
근데
봐, 저승. 아무튼 육 회 때는 다 돌아가시니까 미리 장례, 장례 치르세요. 예, 육 회 때는 저만 나오고 회상만 좀 있고 이제 여러분들은 아, 그냥 다이예요, 다이.
아니, 명수 형 어떻게 이거 마, 마무리 어떻게 할 거예요? 지금 기계까지 나왔어요, 지금요.
다 죽여야지.
다 죽여요.
아니, 맨날 뭘 다 죽여. 아야, 미안한데.
When you used to say, 아, 심취해 있잖아!
<laughs> 미안하다. 아니, 명수 형이 문자가 와가지고.
예민하게 할 거야! 아, 예민하게 할 거냐고 지금! 당장 내 스튜디오에서 나가요.
진짜 삼 분만 줘요.
당장 나가요.
삼 분.
여기는 그런 공간 아닙니다.
명수 형,
여기는 그런 프로 아니에요. 여기는 되게 지금 음악 듣는 코너예요.
명수 형 길거리에서 떨고 있대. 외로움에 떨고 있어.
아, 일단 앉아봐요.
아니, 삼 분만 줘요. 예, 삼 분만 주세요.
일단 앉아봐요. 내가 멘트 하기 전에는 절대 멘트 날리지 마요.
아, 저, 저, 진짜 입도, 입도 뻥긋 안 할게요.
자, 그러면은 지금 어, 현장에 나가 있는 어, 우리 길바닥 출신 우리 박명수 씨 연결해 보겠습니다.
나 불쌍해, 이 형 불쌍해 죽겠어.
여보세요?
스트리트 전문 리포터 박명수입니다.
소리가 안 돼. 여보세요?
네.
예, 저는 지금 살은 애인, 애는 추위 속에서 신도림역에 나와 있습니다.
저기, 박명수 리포터.
반팔을 입기에는 너무나 추운
너무나 추워 살이 오일 정도로
근데 진짜 <laughs> 너무 제가 면목이 없는데, 저기 제가 신림이에요.
안 들립니다. 저는 지금 신도림에 나와 있습니다.
여보세요?
신도림에는 옷깃을 여미며 옷깃을 여미며 집으로 귀가를 서두르는 네 개 분 계십니다.
제 목소리 안 들리세요? 네.
다들 추위에
아, 정말 오늘 너무 고생이 많으신데 제가 삼 분밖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짧게 얘기 드릴게요.
자, 시간 가고 있어요.
아,
다들 추위에 떨고
폭탄이에요.
원래는 저기 부탁하신 분이 신림이었는데 제가 신도림으로 잘림 얘기를 드려가지고.
계시며, 예, 그거는 그쪽 사정이고요. 저는 신도림이 끝입니다.
<laughs> 예, 알겠습니다.
신림은 못 갑니다, 이제.
오늘 고생 많으셨고 댁으로 돌아가세요.
이곳에 계신 시민 여러분들은 치마를 입기엔 너무 추운 날씨에 닭살이 일고
네, 저기 끝으로 여기 푸른밤 저 청취자 여러분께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너 죽여.
자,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형, 저기 박명수 씨? 박명수 리포터.
예, 예, 지금 저 순간, 저 순간 지금 편집하는 줄 알고 욕할 뻔했습니다.
<laughs> 아직 시간이 남았습니다.
저, 진짜로, 진짜 무한도전 녹화지 착각하고 입이, 여기, 입이 여기까지 나왔는데 생방인 걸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생방이에요. 한번 방송이 없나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게 마지막이죠?
옥상 글로벌 줄다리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준비!
정말 재밌지 않아요?
정말 줄다리기를 이렇게 하리라고는 아슬아슬해요. 어, 이거 이게, 이게 진짜 이거 아슬아슬합니다, 이거.
어, 아슬아슬하네.
아, 진짜 아슬아슬한 상황이에요.
리얼이, 리얼이거든요.
아, 설마, 설마, 에이, 설마.
아, 진짜, 진짜, 진짜.
설마, 에이, 이게 버라이어티야? 에이.
사람이 떨어지는데.
와, 이거.
사람이 떨어졌다고!
미국 팀의 승리와 함께 지금 길 씨하고 정준하 씨는 떨어졌어요.
야! 지금 계속 진행이 돼요?
아니, 예능이 아무리 중요해도 지금 두 명이 지금 떨어졌는데 이거 이거.
그럼 어떻게? 죽었는데 어떻게?
아, 빨리 빨리 찾아가, 찾으러 가야죠.
달려! 있는 사람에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진짜 국민 엠씨다.
우리 팀 두 명 다이!
형, 그러면 그만해야지.
Conti, continue!
그만하세요, 지금!
맞아요. 아니, 그만해요.
다 죽어! 형! 국민들이 이게 원하는 거 맞아요?
형, 이거 참.
Real 버라이어티 최초야! 어차피 뭐 아니면 도야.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
그래서 방귀 들어누워서 뭐 하는 거예요?
땡기고 있어야지.
아, 말도 안 돼, 설마!
엉망이구만.
야, 나 살려줘요.
영철이 형! 영철이 형!
형돈이 떨어졌어.
영철이 형! 쌍둥이랑 내가 돌볼게.
바이바이. 하지만 하지만 우리에게 아직도 네 명이 남아있습니다.
형, 그게 뭐예요?
아니 지금 뭐야 이게요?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아직까지 희망이 있다.
아, 형, 형 피도 눈물도 없어?
웃음을 주려면 끝까지 이 생명이 뭐가 중요해?
형, 어떻게 할 거야?
아, 뭐가 중요해? 뭔 소리 하는 거야?
영철이 형!
한 번 더.
한 번 더. 안 돼.
고대포.
이제 그만해요. 이제 그만해요. 하지 마.
고대포.
한 번 더 하자요.
포포.
한 번 더 해야죠.
포포.
한 번 더 해야죠.
야, 그러나 박명수 씨의 방송에 대한 열정은 멤버들 몇 명의 죽음조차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바이바이.
바이바이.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했지만 제 동료들이 다 죽었네요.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한 명 한 명 떨어질 때마다 여러분 많이 즐거우셨죠? 이게 바로 리얼 버라이어티의 미래입니다.
이게 리얼 버라이어티다.
여러분, 여러분이 즐거우신다면 저 하나조차 목숨 던지는 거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클로징으로요. 저 떨어지는 거 보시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
아!